우성의 선수 이후에 홈런을 올렸습니다. 홈런을 올렸습니다. 오늘 올렸습니다. 소감 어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괜찮으신가요?
자, 오늘 경기에서 3안타 기록했습니다.
야, 나 오늘 한 번 왜 그런 거야? 이리 와봐. 아니 주원아, 한번 앉아.
아, 우성이 형 거의 지금 복싱 한 판 지금 하고 지금 내려가신 거예요.
고맙다. 아, 애들이 너무 착해서 이런 것도 해주고 감사하네요, 진짜로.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이런 거를 받을 수 있는 자체가 너무 고마워요, 애들한테. 네, 팀한테도 너무 감사하고. 닭살 돋았어. 너무 고마워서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까 그거 제대로 못 찍어서 비하인드 따라왔어요. 왜요? 누가 준비했어요? 누가 주도했어요?
제가요. 우성이 왔는데 그래도 분위기 신고식 해야죠.
네.
맞죠? 다음에 하는 사람은 이제 눕혀놓고 하려고. 네, 눕혀놓고 거기.
그 선수는 어떻게 해요?
저요?
네.
저는 도망가야죠. 빠른 발로. 못 잡아요.
오늘 못 뿌렸어요?
저요? 저 물이랑 포카리.
오늘 콜라 뿌린 사람 없었어요?
호철 형이 어디서 갑자기 캔 펩시 갖고 와가지고 뿌렸어요.
뿌렸어요?
호철이 형 손에 들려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